거니까 조금만. 가스를 만들어 볼 건데, 오늘 준비할 음식은 어, 고기는 안심이에요. 지난번에 어, 집에서 돼지고기 장조림을 한다고 안심을 샀는데 일부는 장조림에 썼고 너무 많아서 일부분은 어, 안심을 썰어서 어, 돈가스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소금, 후추, 그래서 이렇게 어, 요거는 마트에서 어, 동태, 포, 포 뜬 건데 생선가스용으로 쓸 거예요. 일단은 먼저 어, 준비해야 될 거는 음, 기름이 온도가 올라가는 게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일단 먼저 기름을 먼저 어, 붓고 온도를 올리면서 시작을 할게요. 이 튀김팬이 있는데 열 전달을 위해서는 적어도 삼분의 이 정도 되는 기름 양이 필요한데, 그렇게 되면 집이 온통 기름 천지가 되니까 어, 돈가스가 잠길 만큼 적당히 조금만 붓고 잠길 만큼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튀김팬이 크면 클수록 많은 양을 튀길 수 있지만 어, 남은 기름, 남은, 남은 기름을 좀 재활용하기 좀 그러니까 지금 튀김팬 작은 거 써서 튀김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기름 이 정도만 붓고 일단은 가스불을 올립니다. 가스의 열기가 올라오는 동안 남은 재료를 준비를 해볼게요. 자, 이 돈가스, 이 빵가루를 이용한 돈가스는 순서가 밀가루, 계란, 빵가루예요. 특히 밀가루, 어, 밀가루 계통을 쓰시면 되는데 어, 오늘은 집에 밀가루가 없어서 어, 치킨 파우더를 쓸 거예요. 치킨 파우더, 치킨 파우더를 넓은 그릇, 가급적이면 넓은 그릇을 이용해서 어, 쓰시는 게 어, 주방이 더러워지지 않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가루는 이 정도. 겉에만 살짝 익힐 거라서 저 정도 양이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놔주시고, 빵가루도 마찬가지로 큰 용기에다가 담아서 빵가루 같은 경우는 적당량 덜어 쓰시고, 어, 남은 부분은 냉장 보관하시고, 어, 덜어내지 않은 부분은 냉동 보관해 쓰시면 좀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음, 이거만 하실게요. 요거는 다시 어린거에서 여기 보시면, 어, 빵가루 마트에서 파는 것들은 이게 빵가루 종류가 두 가지인데, 건식 빵가루가 있고 습식 빵가루가 있고, 요건 좀 촉촉한 빵, 빵가루고 빵가루 입자가 좀 많이 붙습니다. 이런 빵가루 쓰시는 게, 어, 식당에서 드실 수 있는 좀 바삭바삭한, 바삭바삭한 맛이 살아있는 그런 돈가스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이 정도 준비하시고, 그다음에 계란은 넉넉하게, 넉넉하게 두 개를 풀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계란도 좀 큰 그릇에 이렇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자, 밀가루하고 계란은, 어, 빵가루를 잘 입히기 위한 그런 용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순서는, 음, 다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넣는 순서대로, 자, 밀가루 종류, 계란, 그 다음 빵가루 순서대로, 자, 이렇게 순서대로 입히고 올 거예요. 입히고 올 거고, 어, 손을 튀김을 할 때는 한 손만, 왼손은 빵가루를 묻히시고 오른손은, 어, 안, 안 입혀진 상태로 젓가락을 잡아야 되니까 한 손으로 이렇게 해서 넣고 젓가락으로 해서 건져내는 방식으로 진행할 겁니다. 자, 예, 안심인데요. 이제 실제로 이제 뭐 일식집을 가보시면 돈가스 종류가 로츠카츠가 있고 히레카츠가 있는데, 이거는 안심은 히레가스, 히레가스로 불리는 그런 용도의, 어, 고기가 되겠고요. 어, 소금하고 후추하고 해서 밑간을 살짝 해놓은 상태고, 자, 오늘 쓸 만큼 해서, 자, 이 동태포도 마찬가지로 밀가루하고 소금 간을 좀 해놓을게요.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후추, 그리고 소금 간을 해놓을게요. 자, 이제 기름이 온도가 올라가면 돈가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김의 적당한 온도는 약 한, 어, 백육십 도, 백칠십 도 정도 되는데, 빵가루를 넣었을 때 파박하고 튈 수 있는 정도, 그 정도의 온도가 어, 적당하고요. 어느 정도 이러한, 어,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면 불을 그 상태의 온도가 유지, 유지될 수 있도록 한 중불 정도로 줄여줘요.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줄여놓고, 자, 빵가루에 일단 밀가루 옷을 먼저 입힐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자, 돈가스를 입히시고 반대로 또 입히시고, 어, 밀가루를, 밀가루를, 어, 고기에 적당히 입혀주는 게 중요하니까 살짝 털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 준비해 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털어주시고, 이 치킨 파우더라서 약간 치킨 맛이 날 것 같아요. 네, 집에 튀김가루, 튀김가루 드시고, 튀김가루, 튀김가루 드시고, 밀가루, 밀가루 드시고, 그럼 밀가루 계통이 들어간 것들을 사용하시면 돼요. 자, 생선가스 들어간 거 하시고, 그래서 털어줍니다. 털어주시고, 자, 준비했으면 튀겨볼게요. 자, 생선가스하고 생선가스하고 돈가스를 같이 튀길 건데, 일단은 두께가 두꺼워 생선가스는 얇기 때문에 금방 익으니까 돈가스부터 먼저 튀길 거예요. 자, 계란옷을 입혀서 맨손에만 이제 계란물 입혀요. 계란이 입힌 다음에 빵가루 입히면 손에 계속 엄청 많이 묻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빵가루, 그리고 이제 빵가루를 덮어줍니다. 덮어주고 이걸 꽉 누르시면 떨어지니까 살살 덮어주시고 반대로 덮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빵가루가 골고루 있죠. 있게 되죠. 이 상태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덮어주시고 빵가루를 덮어서 이렇게 덮어서 꽉 누르시면 돼요. 빵가루가 안 붙습니다. 이렇게 빵가루를 해서 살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시면 이쪽은 지금 빵가루를 안 붙기 때문에 젓가락을 잡아서 요리할 수 있어요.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색깔이 노릇노릇하게 나올 때까지 튀겨줍니다. 튀김은 이제 상당히 나오는데 어, 제 그쪽에 있는 소스가 어, 그런 그런 형식이었나? 그래서 어, 어, 이게 이게
하나, 응? 자, 보시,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기름을 세워서 이렇게 세워놔 주시면 기름이 잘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안쪽에는 그 튀김옷, 저 밀가루를 입혀놓은 요게 똑같이 계란하고 빵가루를 적당히 집어주신 다음에 놓고 살짝 살짝 해서 하나를 넣어주고 빵가루는 음, 냉동 보관하시거나 냉장 보관하시는데, 냉장 보관하실 경우에는 뭐 다음 용도로 뭐 함박스테이크라든가 뭐 이런 쪽에 빵가루 들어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쪽에 해서 빨리 사용하시면 되고, 어, 또 모에 보관하실 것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따로 봉지, 어, 먼저 덜어놓은 먼저 덜어놓은 빵가루 같은 경우에는 바로 건너서 냉동 보관 잘 하시면 되고, 두 개가 섞이지 않도록 이건 따로 봉지 담아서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거 먼저 쓰시면 되겠죠. 자,
네. 재료, 어, 나중에 돈가스나 생선가스 자체가 두툼한 모양의, 어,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세워주시고요. 튀김을 쌓아 놓으실 때, 쌓아 놓으실 때 튀김 위에 튀김을 얹으면 위에서부터 기름이 흘러 내려와서 밑에 있는, 어, 튀김에 이제 기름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그 튀김을 세워 놓으실 때는 이런 식으로 세워 놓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기름을 끄고요. 잠깐만. 자, 이제 다 튀겨졌고요. 이제 데코레이션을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은 샐러드, 샐러드를 먼저 준비합니다. 어딨어? 어딨어? 음, 볼에 상태에서 넣으시고, 소스는 오리엔탈 드레싱이에요. 오리엔탈 드레싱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그래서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주시고, 그리고 소스 올려주시고, 자, 돈까스 먼저 썰어볼게요. 소리. 자, 여기 여기 다시 한번
다 썰어서 넣은 거 찍으려고 했지. 이렇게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음, 생선가스 두 개.
따라다니면 어지러울 것 같아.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단무지. 자, 보시면 단무지, 그리고 초생강. 자, 소스로는 생선가스 소스는 생선가스 소스는 타르타르소스, 타르타르소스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돈가스 소스 오늘 없어서 스테이크 소스를 준비하겠습니다. 이거 깜짝이야. 주시고 파세리가루. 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고리를 하나. 어떻게 하나 잘랄까 하면은, 잘 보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잘 보여.